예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마인크래프트 유물 만들기 제이 편입니다. 지금은 마인크래프트 문 만들기까지 했었죠. 이번엔 천장과 대부분의 것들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천장을 만들 때는 대충 한 이렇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발광석으로 밝게 빛나게 하도록 하죠. 약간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 같은 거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바닥이 좀 그럴 것 같다 라는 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. 제가 한 하루에 영상을 두 개씩 업로드를 해요, 유튜브에. 물론 편집을 안 해서 올라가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. 왜냐면은 저는 아직 편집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영상을 편집할 때요, 저는 이제 모바일 영상으로 컴퓨터를 편집하는 게 아니거든요, 저는. 그래서 한 제목 정도만 편집을 가능합니다. 제가 일 편에 올라왔던 그 영상 있죠? 그거는 제가 제목을 어떻게 써서 올렸는데 그게 진짜 어려워요. 제가 지금 어떤 어플로 모바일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진짜 힘들어요, 진짜. 이게 다들 유튜브 분들이 편집이 막 귀찮다, 힘들다 이러시잖아요. 공감 가요. 지금은 막 공감이 가요. 진짜 힘드실 것 같긴 해요. 음, 그래서 좀 불편할 수도 있지만, 예, 조금만 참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땅을 파서 자, 땅을 까서 어떻게 유튜브 각을 만들 수가 없네. 예, 이게 제가 수입을 하려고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절대 제가 돈을 벌려고 한 게 아닙니다. 그냥, 그냥 한 거예요. 처음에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처음 시작했는데 하나 계정 버렸어요. 구독자 한 명째로 끝났거든요. 첫 영상이 조회수가 이 일 기다리니까 한 일 회 정도는 나오더라고요. 신-, 신기하게. 저는 블로그 같은 거 아니에요. 에스엔에스도 아니에요. 왜냐면은 정보 해킹 위험 당할까봐. 근데 신기하게 유튜브는 또 하네요. 예, 올리려고. 아주 의미가 없어요. 아주. 자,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합니다. 이거 내가 이거 약간 봤거든요. 사실은 제가 이거 약간 봤어요. 책에서 봤거든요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은 꿈이 뭔가요? 네, 저는 제 꿈을 아직은 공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자기소개도 아직 하기 싫고요. 아직도 얼공은 안 했습니다. 예. 어릴 것 같죠? 어릴 것 같나요? 어릴, 지금 목소리가 약간 어릴 것 같죠? 어릴 것 같나요? 몇 살 같아요, 지금? 예? 이게 지금 몇 살 같냐고요? 아주 그냥 미치겠어요, 아주. 예? 아주 그냥, 어? 강 나왔어. 강 나왔어. 강 나왔다. 강 나왔어. 여러분들, 이 편이 마지막일 것 같거든요, 제 생각에. 이번 편이 마지막 편이에요. 이제 약간 조금만 더 꾸며주고 이 에피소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혹시 그 영화 봤나요? 영화 보면은 이제 재밌는 장면이 몇 개 좀 나오잖아요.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재밌게 봤던 영화 중에 하나가 이제 진짜 제가 어릴 때 봤던 이제 이제 그 진짜 제가 어릴 때 봤던 터미네이터라는 영화예요. 그게 진짜 저는 인상 깊게 봤는데 진짜 그게 얼마나 재밌었냐면 총 쏘고 뭐 난리도 아니었어요. 그냥 하, 진짜 재밌었어요. 문이 어디지? 여기거든요. 자, 잠깐만. 여기니까 이렇게 들어서서 무덤이 여기쯤에서 보이게. 황금, 청청, 빨발. 그리고 여기, 여기에 무지, 무지다. 왕, 여기 무지다. 아, 이거 왜 이래? 이거는 제가 어디에 쓸 거냐면요. 약간 꾸며지는 데 쓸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깃발로, 아니지, 레드스톤으로 딱, 딱 레드스톤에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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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그어주면은 아주 그냥 멋진다고요 또. 그리고 여기에다가 버튼 설치. 멋지지 않습니까? 이제 이건 안 되고요. 어? 여기 안 돼. 작동 들어가. 이렇게 하고 이제 약간 현 막이었네. 뭐지? 뭐였더라? 기억이 안 나요. 자, 우선 여기에 파란색 배너를 쓰죠. 그다음에 옆으로, 그다음에 여기는 빨간색. 은손색. 자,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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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끝. 간단하죠? 끝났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. 안녕히 계십시오. 바이.